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리입니다. 이번 시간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Chapter 17 페이지는 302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 always said he was off his rocker, said Ron, looking quite impressed at how crazy his hero was. 나는 항상 말했다. 그는 off his rocker. 자, 우리가 여기서 rocker는 흔들의자를 말하죠. 우리가 rocking chair, rocking chair를 갖다 이렇게 rocker라고 하죠. 그래서 흔들의자에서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흔들의자는 이제 나이가 드신 분들이 보통 앉죠. 그래서 거기 앉아 있다가 이제 조금 정신이 제정신이 아니다 보니까 넘어지거나 그런 경우죠. 그래서 여기서 off his rocker 하게 되면은 조금 제정신이 아닌 좀 그런 식의 느낌으로 쓸 때 off his rocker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란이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덤블도어가 좀 이상하다. Looking quite impressed. 그러니까 상당히 impressed 하면 이제 여기서는 이제 감명받았다 그 말이죠. 감명받은 그런 얼굴을 하면서 어디에? 얼마나 그의 영웅이, 여기서는 그의 영웅이란 말은 여기서 덤블도어를 말하죠. 덤블도어가 자기 영웅이었는데 그 영웅이었던 사람이 이렇게 미치게 행동하는 거, 이런 것들이 아, 정말 감탄스럽다. 그런 식의 느낌을 주면서 그런 표정을 하면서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So, what happened to you two? Said Harry. 그래서 너희 둘한테는 무슨 일이 일어났어? 너희들은 어떻게 됐어? 그 말이죠. Well, I got back all right, said Hermione. I brought Ron round. That took a while, and we were dashing up to the owlery to contact Dumbledore when we met him in the entrance hall. He already knew. He just said, "Harry's gone after him, hasn't he?" And hurtled off to the third floor. Well, 글쎄, 나는 잘 돌아왔고, alright. 그리고 이렇게 헤르미온느 얘기를 하죠. 나는 이제 란을 갖다가 데리고 왔다 그 말이죠, 여기서는. 그러니까 그 전에 란이 이렇게 기절을 했었죠. 그 체스를 하다가. 그래서 란을 데려왔는데 그것은, 그러니까 란을 데려오는 일이 took a while, 상당히 오래 걸렸다, 힘들었다, 뭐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we were dashing up to the owlery. 그리고 부엉이 있는 곳으로 이제 정신없이 뛰어갔죠. 덤블도어하고 연락하기 위해서. 자, 근데 그때 우리가 그를 만났다. 덤블도어를. 덤블도어가 이미 돌아온 상태죠. In the entrance hall, 입구 쪽에서. 그리고 그는 이미 알고 있었다. 그리고 그가 말하기를 해리가 go after 하면 이제 뒤쫓다고 말이죠. 그를 뒤쫓아갔지. 그지 않아? 이렇게 이미 물어봤다. 그리고 hurdle 하게 되면 이제 돌진하다 그 말이죠. 3층으로 뛰어 올라갔다. 뭐 그 말이죠. Do you think he meant to do it? Said Ron, sending your father's cloak and everything. 네 생각에는 그가 meant, 의도하다 그 말이죠. 의도했냐? 너를 갖다 그걸 하도록. 그러니까 덤블도어가 네가 이런 걸 원래 하도록 약간 그런 의도한 게 아닐까? 이 모든 걸 이렇게 란이 얘기를 하죠. Sending you, 너한테 보내주면서 너의 아빠의 cloak, 망토를 보내주고 그리고 그 밖에 모든 것들 다 이렇게 한 게 의도한 게 아닐까?
Well, Hermione exploded. If he did, I mean to say that's terrible. You could have been killed. Well, 이렇게 헤르미온느가 폭발해서 얘기를 하죠. 왜 그러냐면 이제 정말 그랬다면은, 만약 그가 그랬다면은 I mean to say, 내가 하려고 하는 말은 그 말이죠. That's terrible. 그건 끔찍한 거야. 왜? 너는 you could have pp, could have pp 하게 되면 이제 가정법 과거 완료로서 이럴 수 있었다. 그러니까 죽을 수도 있었는데, 너는 죽임을 당할 수도 있었는데, 그렇다면은 정말 의도했다면 정말 끔찍한 거다. 이렇게 헤르미온느가 폭발해서 얘기하는 거죠. No, it isn't, said Harry thoughtfully. He's a funny man, Dumbledore. I think he sort of wanted to give me a chance. 그런 거 같진 않아. 그 말이죠. 그러니까 덤블도어가 고의적으로 이 모든 걸 갖다 계획했다. 그건 아닌 것 같아. 이제 그 말이죠. 아주 이제 thoughtfully, 깊이 생각하면서 말을 하죠. He's a funny man. 참 재밌는 사람이야, 덤블도어는. I think, 내 생각에는 그는 sort of. 여기서는 약간 뭐 약간 이래. 뭐 그런 말이죠. 약간 wanted to give me a chance. 나한테 기회를 주고 싶었던 것 같아. I think he knows more or less everything that goes on here. I reckon he had a pretty good idea we are going to try, and instead of stopping us, he just taught us enough to help. 자, 내 생각에는 그는 아는 것 같아. More or less 하면은 뭐 거의, 거의란 뜻이죠. 이제 표현법이 거의 모든 걸 다 아는 것 같아. That goes on. 여기서 goes on은 일어나는, 여기서 일어난 일을 갖다 다 알고 있는 것 같아. 뭐 있잖아. I reckon. Reckon 이제 내 생각에는 마찬가지로 그는 pretty good idea. 상당히 좋은 아이디어. 그러니까 잘 알고 있다 그 말이에요. 여기서는 잘 알고 있는 것 같았어. 우리가 try, 시도할 거라는 거. 우리가 거길 갖다 갈 거라는 거야. 그리고 instead of stopping us, 우리를 갖다 멈추게 하는 대신, 우리를 막는 대신 그는 우리를 가르쳐 줬어. 충분히 도우려고. 그러니까 대신에 우리를 갖다 막는 거 대신에 우리가 어차피 이렇게 할 거라는 거 알고 덤블도어는 우리를 그냥 어떻게 하라고 약간 도와줬다. 이런 식의 느낌이죠. I don't think it was an accident he let me find out how the mirror worked. I don't think, 나는 생각하지 않아. 그것이 accident, 사고가 아니라 우연이라고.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그가 let me find out, 알아내도록 하는 거. 어떻게 그 거울이 작동하는지, 그러니까 그 거울을 어떻게 쓰는지 알게 하는 게 우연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한다 그 말이죠. It's almost like he thought I had the right to face Voldemort if I could. It's almost like, 마치 뭐 같았다? 그는 생각하는 것 같아. 내가 right, 여기서는 권리가 있다고, 자격이 있다고. Face, 볼드모트를 갖다 마주할. 내가 만약 할 수 있다면. 그러니까 볼드모트를 갖다가 너는 너의 부모님 이렇게 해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볼드모트를 갖다가 이렇게 직접 맞댈 자격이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 뭐 그런 말이죠. Yeah, Dumbledore's off his rocker, alright, said Ron proudly. 맞아. 덤블도어는 다시 한번 off his rocker 이렇게 말하죠. Alright. 이제 란이 자랑스럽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나의 영웅이 좀 약간 그렇게 좀 괴상한 면이 있지 하면서 조금 뭐랄까 오히려 자랑스럽게 이렇게 말을 하죠.
Listen, you got to be up for the end of year feast tomorrow. 자, listen, 들어봐. You got to, 해야 해. Be up for 하게 되면 뭐 참여하다, 뭐 그 말이죠. 너는 the end of year, 올해 말, 그러니까 연말이죠. 연말 축제에 내일 참여해야 돼. The points are all in and Slytherin won, of course. You missed the last Quidditch match. We were steamrolled by Ravenclaw without you. But the food will be good. The points, 점수죠. 그 기숙사에서 이제 받는 점수들이 all in, 전부 다 in, 안으로 들어왔다. 그러니까 이제 다 계산이 돼 보니까 지금 슬리더린이 이겼다. 그 말이죠. 슬리더린이 이겼고, of course, 물론 네가 마지막 퀴디치 경기를 갖다 놓쳤기 때문에 이제 그렇다. 이제 그 말이죠. We were, 우리는 steamroller. 우리가 steamroller 하면은 그 공사할 때 도로를 까는 그런 큰 롤러 있죠. 그러니까 그런 롤러 같은 걸 말하죠. 이제 그 롤러를 당했다. 그럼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압도적으로 완전히 몰살당했다. 그 말이죠. 누구한테? 레이븐클라한테 그 이제 경기에서 너 없이. 그러니까 우리가 졌다. 하지만 음식은 괜찮을 거야. 음식은 맛있을 거야. 그 말이죠. At that moment, Madame Pomfrey bustled over. 그 순간 이제 마담 팜프리 선생님이 bustle, 이제 bustle 하게 되면은 막 정신없이 분주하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죠. 분주하게 왔어요. You've had nearly 15 minutes. Now out, she said firmly. 자, 너희들은 이제 거의 15분을 가졌다. 그러니까는 15분이나 됐다 벌써. 나가라. 이렇게 그녀가 firmly 단호하게 얘기를 하죠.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입니다.